여기 이제 종합원가 계산 개념입니다. 왜? 완성 수량 팔천 개 이렇게 돼 있죠. 대량 생산이잖아. 이 종합원가 계산에서 완성품 환산량 계산하는 거죠. 그럼 종합원가 계산은 종합원가 계산은 어, 재료비와 가공비로 구, 구, 어, 구분을 해서 재료비와 가공비로 구분을 해서 완성품 환산량 계산하는 게 주요한 과제다. 이래, 이래 있었거든. 자, 그래서 이게 종합원가 계산의 개념인데 이게 뭐냐면은, 자, 여기 보세요. 자, 이게 조금 조금 어려운데, 자, 우리 재공품 계정 있죠. 그러면 재공품 계정에 요거 기초 재공품이잖아. 지금 이거를 지금 요거죠, 요거. 우리는 사실 요거만 알면 돼. 그럼 답 나온 겁니다. 요거만 알면은. 그런데 요거 외워라 이러면 좀 이상하죠, 그죠? 예, 그래서 얘가 어디서 나오는 것에 대해서 앞에 스토리가 굉장히 길어. 예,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 하고 나중에 이렇게 요거만 알면 돼. 이렇게 수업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한번 들어보세요. 예, 들어봅니다. 자, 여기서 재공품 차변에 기초 재공품이 있고 이거 총재비죠. 총재비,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입니다. 요 기초 재공품이 이제 요 기초 재공품은 뭐야? 앞전에서 미완성돼서 넘어온 거죠. 앞전에서 미완성돼서 넘어온 거야. 앞전의 기말이죠. 그죠? 앞전의 기말입니다. 얘가. 얘가 앞전의 기말이고, 기말이고, 이게 이제 기, 미완성돼서 넘어왔죠. 이게, 이거는 요번에 투입된 거야. 일명 이걸 착수라고도 그러면 착수. 예. 요번에 투입된 거, 투입, 착수, 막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투입, 착수. 그 여기 이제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죠. 자, 이게 요번에 투입된 거야. 자, 그럼 여기에는 앞에서 금액이 있었죠. 그죠? 금액이 넘어왔습니다. 금액 얼마. 그 다음에 요번에 재료비, 노무비, 제조경비 얼마 이거 투입됐죠. 그러면 이제 대변에서 뭐가 돼? 여기 요 위에가 완성이죠. 완성. 제품이잖아, 제품. 여기 완성. 완성 수량이 나오죠. 완성 수량. 예. 그럼 여기는 뭐야? 이건 뭐죠? 미완성 수량이죠. 기말 재공품이죠.
그 이거는 완성 수량 몇 개, 미완성 수량 몇 개 이렇게 나타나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금액을 계산을 해야 되죠. 금액을. 얼마냐 이거예요. 얼마. 얼마냐. 그죠? 요 금액이 얼마냐. 둘 중에 하나만 알면 나머지 금액 구할 수 있죠. 차변에는 이미 금액이 나왔잖아. 왜? 기초 재공품은 앞전에서 요거 계산했지. 앞전에서 요거 계산했거든. 그게 요로 넘어왔고 금액이. 요번에 재료비, 노후비, 경비 투입했죠. 금액으로. 그러면 차변은 금액을 알죠. 차변은 금액을 안단 말이야. 근데 대변은 만들어진 게 뭐죠? 제품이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완성된 거 있고 또 완성되지 못하는 미완성품이 있는 거죠. 그러면 얘들도 금액을 부과해줘야 되죠. 그죠? 금액을 부과를 해줘야 된다. 그러면 둘 중에 하나만 알면은 나머지는 사실상 구할 수 있거든. 그런데 여기서 딱 보면은 금액을 구할 수 있는 게 쉬운 게 뭐냐? 얘가 쉽단 말이야. 왜 얘가 쉬운, 쉬우냐면은 자세히만 딱, 딱 보면 이렇게 되죠. 딱 이렇게 생겼을 거잖아요. 이거를 구하려면 얘도 알아야 되고 얘도 이렇게 구해야 되죠. 이거하고 이거 더한 게 이거잖아. 그죠? 간단하게 생각하죠. 간단하게. 이거랑 이거랑 두 개 더한 게 요거죠, 그죠? 예, 요거잖아, 요거, 요거. 얘가 요거죠. 그러면 두 개 계산해야 되니까 귀찮잖아. 우리는 뭐만 알면 돼? 이것만 알면 되죠. 이거 알면은 이걸 자동으로 구할 수 있으니까. 그럼 이거는 요것만 딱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죠. 한 번만 구하면 돼. 이거는 이것도 알아야 되고 이것도 알아야 돼. 그래 두 개 더해야 돼. 복잡해. 얘 알면 돼, 얘. 이것만 딱 알면 된다. 그래서 이 제목이 뭐냐? 기말 재공품 산출 방법이라는 겁니다. 기말 재공품 산출 방법. 그런데 이거를 구하는데 구하는 방법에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 뭐가 있느냐? 선입선출법, 후입선출법, 평균법. 세 가지가 있죠. 자, 그러면 뭐냐? 먼저 선입선출법. 선입선출법은 이겁니다. 먼저 들어온 게 먼저 나가는 거죠. 자, 얘를 구하는데, 얘를 구하는데, 자, 얘를 구하는데 선입선출법은 딱 보면은 얘가 먼저 일 번으로 들어왔죠. 얘가 들어왔고, 그 다음에 얘가 두 번째 들어왔잖아. 투입돼 있죠. 그럼 어떻게 돼? 얘부터 먼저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얘들을 완성을 시키겠죠. 이게 선입선출법이에요. 그래서 뭐냐면은 얘를 먼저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얘를 완성을 시키거든. 두 번째로 일, 이 이렇게 완성시키겠죠? 그러면 여기 미완성은 어디에서 미완성이 나오겠어? 일 번에서 나오겠어? 이 번에서 나오겠어? 당연히 이 번에서 나오는 거야. 그게 선입선출법입니다. 그래서 선입선출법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그래서 선입, 선입선출법 공식이 요거 가지고 나오거든. 여기에서 기말이 나오니까 얘는 총재비를, 총재비를 요 수량을 가지고 안분해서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래 되죠. 여기 완성 수량이죠. 완성 수량. 그러니까 완성 수량인데 여기서 보세요. 요 완성 수량인데 이만큼의 기초를 빼는 거야. 그러면 요만큼이 나오는 거죠. 그 완성 수량에서 마이너스 기초 하면은 얘가 나오죠, 얘가. 그죠? 여기에서 요거 빼면 얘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에서 얘를 구해낼 거거든. 얘를 구해낼 거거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요거 플러스 요거 분의 요거 이렇게 하는 거야. 요거 플러스 요거 분의 요거. 그러면 요거 이게 뭐죠? 완성이죠. 그죠? 완성인데 뭐야? 완성은 이거잖아. 여기에서 요거 뺀 게 요거죠. 그죠? 요 완성에서 기초를 뺀 게 얘잖아. 그래서 완성 플러스 기초, 완성 마이너스 기초 플러스 기말. 그래서 기말분의 기말분의 기말 이래버리면 얘가 나온단 말이야. 얘가. 그래서 완성에서 기초를 빼고, 완성에서 기초를 빼고, 거기서 완성 플러스 기말분의 기말하면 이게 나온다는 거죠. 여기 선입선출법 공식인데, 자, 평균법을 이해하면은 선입이 바로 이해됩니다. 왜? 자, 볼까요? 평균법은 뭐냐면은, 평균법은 이거 이거 구분 안 해. 이거 이거 구분 안 해. 평균법은 구분 안 해. 그래서 평균 때린다는 겁니다. 구분 안 해. 선입선출법은 요거 요거 구분해. 여기 시험에 나옵니다. 여기 이론 시험에 나와. 그러면 골 아파. 자, 선입선출법은 요거랑 요거랑 구분해서 여기에서 기말이 나올 거니까, 그죠? 요거 가지고 계산을 하는 거야. 총대비 가지고. 그죠? 요거 가지고 총대비 가지고 얘를 구해내는 거야. 근데 평균법은 이거 구분 안 해. 그냥 두 개 더해. 뭐 기초 플러스 기초 재공품 플러스 플러스 총대비 구분 안 해. 구분 안 해. 안 하고 그냥 완성수량 플러스 기말분의 기말 이래가지고 요 금액을 구해내는 거예요. 곱하기 완성수량 플러스 기말수량분의 기말수량 이렇게 해가지고 이 금액을 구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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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요거 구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요거 구하기 위해서. 요걸 구하기 위해서. 예. 자, 그래서 평균법을 다시 보세요. 평균법은 단순하죠. 평균법은 단순합니다. 기초와 총대비를 구분 안 해. 그냥 요거 두 개 더해가지고 두 개 더해가지고 완성수량 플러스 기말분의 기말 해서 얘를 딱 구해내는 거죠. 기말을. 그런데 선입선출법은 요거 둘이 구분하는 거야. 구분해가지고 얘는 이미 완성되고 여기에서 기말이 나올 거야. 그래서 당연히 그럼 이거 가지고 계산해내는 거죠. 총대비 가지고. 얘가 가지고 계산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완성 플러스 기말분의 기말 해야 되는데 완성 플러스 기말분의 기말 하니까 이만큼의 차이가 발생하거든. 기초를 빼라. 그래서 완성 마이너스 기초 플러스 기말분의 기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후입선출법이 있거든. 그냥 부담 없이 쭉 들으세요. 괜찮습니다. 후입선출법이 있어. 후입선출법은 뭐냐면은 이겁니다. 후입선출법은 얘부터 완성시키는 거야. 아, 골 아파. 그럼 골 때리는 거야, 이제. 그럼 골치 아파진 거야. 이거부터 완성시키면 완성시키고 그 다음에 얘를 완성시키거든. 그러면 기말이 어디서 나오겠어? 여러 군데에서 기말이 나올 수 있는 거야. 여기서도 나올 수 있고 여기서도 나올 수 있고 골치 아파. 그래서 후입은 있지만 사용하지 말자. 있지만 사용하지 말자. 자, 설명 다 끝나갑니다. 그냥 참아. 그냥 참으세요. 부담 없이. 자, 그럼 이게 바로 기말 재공품을 산출하는 공식입니다. 얘가. 아까 요거 비슷한 문제가 하나 있었거든. 요거 이런 문제 나오면은 문제가 좀 어렵습니다. 어, 어저께, 어저께 백, 아, 됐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뭐 알겠죠. 좀 도움이 안 되네. 예. 다시. 그럼 여기 보세요.
자, 이런 그런 평균법하고 선의선출법 있죠. 이만 시험에 잘 나옵니다. 평균법과 선의선출법이 같으려면 어떤 조건이 만족하면 돼? 이래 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힌트. 요거랑 요거하고 요거 요 앞쪽 있죠? 요 앞쪽과 요 뒤쪽을 딱 비교해요. 요거 앞에 비교해 보세요. 요 앞에 비교 차이가 뭐죠? 그렇죠. 요거죠. 요 뒤에 비교해 봐봐. 차이가 뭐죠? 기초죠. 그래서 뭐냐? 기초가 영이면 둘이 방법이 같다. 기초가 제로가 되면. 그죠? 기초가 제로가 돼버리면, 이게 제로가 돼버리면 평균법과 선의선출법은 같은 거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또 보세요. 또 요것도 시험에 잘 나오는 말이에요. 보세요, 보세요. 이거 보세요. 자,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뭐냐면은 완성품 환산량입니다. 이겁니다. 이거. 우리가 필요한 건 이거야. 시험에는 주로 얘가 나오니까 완성품 환산량입니다. 완성수량은 완성수량이고 완성품 환산량이라는 게 나오거든. 그 완성품 환산량이라는 게 뭐냐? 얘 둘이 이거 나누면, 그죠? 요 총금액에서 요거 나누면은 한 개당 단가 나오죠? 한 개당 단가 나옵니다. 이게 그 단가를 구하기 위해서 완성품 환산량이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완성품 환산량 앞전에 이렇게 설명했었죠. 완성품 환산량. 자, 완성, 예를 들어서 완성 수량이 백 개, 그죠? 그 다음에 기말 수량이 오십 개, 여기 완성도 오십 퍼센트 이랬을 때, 이랬을 때 완성품 환산량은, 완성품 환산량은, 자, 완성 수량은 완성 수량입니다. 그럼 지금 요게 얘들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요 컨베이어가 여기 있죠. 컨베이어가. 컨베이어가 이제 쭉 출발하죠. 여기가 백 퍼센트야. 백 퍼센트를 통과한 게 몇 개 있다? 백 개인 거. 그죠? 그런데 요 위에 컨베이어 위에 완성도 오십 퍼센트죠. 요 오십 퍼센트에 몇 개가 걸리가 있냐면 오십 개가 걸리가 있는 거야. 요까지 온 게 오십 개가 있다는 거죠. 그 완성 수량은 백 개인데, 완성 수량은 백 개인데 완성품 환산량은 하고 물어볼게요. 그럼 뭐냐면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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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 퍼센트를 인정해 주는 거야. 곱하기 이랑 몇 개? 스물다섯 개죠. 그럼 뭐야? 백스물다섯 개. 그 백 개 플러스 오십 개 곱하기 오십 퍼센트. 백스물다섯 개. 얘를 완성품 환산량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됐나요? 얘가 완성품 환산량이다. 그래서 이 공식에 보면은 완성품 환산량이 뭐냐면 요 분모 있죠, 분모. 그러니까 뭐냐? 완성품 환산량은 두 가지 공식이 있는 거야. 뭐 평균법 완성품 환산량과 선입선출법 완성품 환산량. 얘 둘이 차이가 뭐죠? 기초죠. 그죠? 기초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까 그러면 아까 우리가 배운 대로 하면 요거는 뭐야? 무슨 법이었죠? 평균법이 되는 거야. 우리가 공부했던 것은 평균법 완성품 환산량. 시험에 one side하게 평균법이 나왔었습니다. 근데 하도 많이 나와가 최근에 선입이 한번 다 나왔어. 최근에 별거 없어. 선입은 뭐다? 선입은 이러면 돼. 거기다가 마이너스 기초 이러면 선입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기초. 평균법은 완성 플러스 기말이죠. 평균법은 이거야. 완성 플러스 기말이죠. 평균법은 이걸로 계산하잖아. 요거 구분 안에 두 개 더해 그 여기 수량. 선입선출법은 이거죠. 요거가 계산하죠. 선입선출법은 이 수량, 요 수량입니다. 완성 플-, 완성 마이너스 기초 플러스 기말. 자, 그러면, 그러면 자, 이제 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요 문제. 이 문제 나오면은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알았죠? 이 문제 나오면 thank you입니다. 자, 보세요. 자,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평균법. 평균법이죠. 아, 평균법이네. 그러면 끝났죠? 요거죠. 공식이. 평균법이잖아. 완성 플러스 기말이죠. 완성 플러스 기말입니다. 구할 때 항상, 항상 두 가지, 두 가지로 구합니다. 왜? 개별원가 계산은 직접비와 간접비로 구분해서 간접비를 배부하는 게 중요한 과제고, 종합원가 계산은 직접비와 가공, 직접 재료비와 가공비로 구분해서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하는 게 중요한 과제다, 이거거든. 그래서 즉 재료비와 가공비를 구분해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일단은 완성 수량 있죠. 완성 수량이 몇 개? 팔천 개죠. 그럼 여기 팔천 개. 팔천 개, 여기도 팔천 개. 그 다음 기말 수량 있죠. 여기 있죠. 삼천 개죠. 여기 삼천 개. 여기도 삼천 개죠. 그럼 문제는 뭐야? 여기 완성도가 육십 퍼센트죠. 그죠? 완성도가 육십 퍼센트거든. 그럼 여기 완성도 육십 퍼센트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는 육십 퍼센트, 여기는 이렇게 그냥 구하면 끝나는데 문제는 뭐냐? 이 퍼센트를 계산을 할 때가 있고 안 할 때가 있는 거야. 그거를 뭘로 구분하느냐? 요걸로 구분합니다. 투입 시점. 언제 투입했느냐? 언제, 언제 투입했느냐? 투입 시점. 자, 이 투입 시점이 뭐냐면은 요겁니다. 여기서 언제 투입했다? 공정 초기에 전량 투입되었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공정 초기에 전량 투입되어 있다. 시험은 뻔해. 신경 안 써도 돼. 자, 그러면 여기 보세요. 요거죠. 재료비. 투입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풀빵 구울 때 있죠? 풀빵 구울 때 뚜껑 열고 뭐야? 밀가루 붓고 팥 넣고 그 다음부터는 뺑뺑 막 돌리죠. 맨 처음에 투입하자마자 바로 딱 투입되죠. 시작할 때 투입하고 끝나는 거야. 근데 진행 진척이라는 것은 뭐냐면 계속 투입된다는 거야. 재료가. 재료가 계속 처음에 투입되고 끝. 그거는 착수 개시고, 진행 진척은 계속 투입된다는 거야. 그런데 가공비는 어떻게 돼? 이거 불은 어때? 불은 계속 하죠. 계속 디비줘야 되고 계속 불이 가죠. 그런 게 바로 뭐다? 진행 진척입니다. 계속. 그래서 가공비는 항상 진행 진척이야. 얘는 환산합니다. 그래서 가공비는 무조건 환산입니다. 가공비는. 그럼 계산하면 삼육십팔, 천팔백 개죠. 계산하면 몇 개? 구천팔백 개. 다 나왔네. 가공비 완성품 환산량 계산하랬죠? 그죠? 가공비 완성품 환산량. 가공비 완성품 환산량은 구천팔백이네. 답 삼 번이죠. 그럼 이거는 재료는 두 가지가 있는 거야. 가공비를 물어보면 thank you입니다. 가공비를 물어보면 신경 안 써도 돼. 그냥 완성수량 플러스 기말수량의 완성도 구천팔백. 그냥 문제만 딱 보죠. 요것만 딱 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어? 가공비 물어봤네? 가공비 물어봤네? 그러면 얘 둘이 더해서 요거 삼, 육, 십팔, 천팔백 개죠? 더하면 얼마? 구천팔백. 답 삼 번이죠. 시험에 대부분이 그래 나왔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문제는 재료비야. 재료비는 환산해야 안 해. 그러니까 재료비는, 가공비는 항상 진행 진척 투입되기 때문에 얘는 환산하고, 재료비는 요 투입 시점을 보는 거야. 착수 개시면 이거 공정 초기에 전량 투입됐죠. 착수 개시할 때 환산 안 한다. 환산 안 해. 얼마? 만 천 개.
그런데 재료가 진행 진척이다. 환산해. 예, 시험에 백 퍼센트 요 스타일로 나왔습니다. 백 퍼센트 이 앞전에 그 비율이 깨졌어. 한번 선입이 나와버렸습니다. 선입 나오면 어떻게 한다? 여기서 마이너스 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기초 요 있죠? 천 개 마이너스 천 개 하면 돼요. 마지막에 나왔습니다. 음, 답 요거죠. 자, 정리하고요. 다음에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가 볼까요? 자, 보면은 이제 바로 아, 이렇구나. 바로 나올 수 있습니다. 바로 어 백칠에 십일 번 보세요. 백칠에 십일 번. 자, 여러분 여기 보세요. 백칠에 십일 번. 자, 무슨 법? 평균법. 그죠? 평균법. 그리고 공정 초기에 모두 투입. 완성품 환산량. 아, 이거는 재료비 거, 가공비 거 다 구해라 이래 돼 있죠. 재료비 거, 그 요거 있죠, 여기 있지. 여기. 여기다가 갈로 채우면 되죠. 완성 플러스 기말. 완성 몇 개? 천팔백 개죠. 완성 천팔백 개. 천팔백 개. 기말 몇 개? 삼백 개. 삼백 개. 완성도 몇 프로? 칠십 퍼센트죠. 가공비는 무조건 칠십 퍼센트야. 가공비는 무조건 칠십 퍼센트. 계산하면 삼, 칠은 이십일, 이백십 개 계산하면 얼마야 이거? 이천십. 가공비는 이천십입니다. 답 나왔네. 그죠? 일 번이죠. 그럼 재료비는 이거 환산해야 안 해? 공정 초기잖아. 환산 안 해. 얼마? 이천백. 답은 일 번이죠. 답은 일 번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 나왔다. Thank you입니다. 알죠? 무슨 법이야? 평균법이야? 선입선출법이야? 언제 투입했어? 알죠? 언제 투입했어? 시험에 백 퍼센트 공정 초기 나왔었습니다. 백 퍼센트. 그러면 재료는 환산 안 하고 가공비만 환산한다. 됐나요? 그럼 만약에 이게 선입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 선입이면, 선입이면 이래 되죠. 선입이면 완성 마이너스 기초 플러스 기말 이래 되거든. 선입은. 그럼 완성 몇 개? 천팔백 개 마이너스 기초 몇 개? 백 개 플러스 기말 삼백 개 이렇게 하면 돼요. 가공비는 똑같이 천팔백 개 마이너스 백 개 플러스 삼백 개, 여기다가 기초 완성도 오십 퍼센트, 여기 곱하기 오십 퍼센트, 기말을 곱하기 칠십 퍼센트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러면 선입이 되는 거죠. 선입은 마이너스 기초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